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늘 분갈이 영상 올리려고요. 실크백토 잠깐만요. 또 무너진다. 이, 이거는 실크백토에다가 제가 <laughs> 무늬를 넣는다고 그림을 <laughs> 그려봤어요. 근데 그림 그린 상태에서 유약 발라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래서 그냥 또 하나 남아있길래 여기다가 예, 색이 너무 신비하고 오묘한 이 적기성. 지금 연두색이 많이 빠졌네요. 제가 햇빛에다 뜨거운 데다 또 내놨던 연두색이 많이 빠지고 중간중간 이렇게 또 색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어요. 연두색 좀 남아있죠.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어요. 예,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콩분, 예, 콩분이에요. 얘는 콩분인데 그렇게 적은 콩분이 아니고요. 제가 손이 적거든요. 손이 적은데 이 손으로 이렇게 해서 다 안, 안아, 엄지손으로 안아지지가 않고요. 어, 이게 종이컵이잖아요. 종이컵 아구리보다 조금 적어요. 종이컵 아구리보다. 예. 키를 보자면은, 어, 종이컵보다 키가 조금 낮은 상태. 이렇게 이 정도 낮고요. 예, 모양 예, 가늠이 가시죠? 이 정도면. 예, 지금 어, 제가 이 콩분은요, 어, 지금 나눔방에서 월말 통계해가지고 이 콩분 두 개하고 제 수제화분하고 또 저, 어, 상품 선정해서, 어, 통계해서 가장 열심히 활동하신, 어, 뱃님들, 뱃님께 하나 이제 한 분 선정해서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나눔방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서로서로 소통하고 그래가지고 초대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물론 유튜브에서도 소통하지만 나눔방에서도 여러 가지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 원하신 분은 제가 최상 댓글에다가, 어, 연락처 정보 남겨놓을 테니까요. 어, 원하시는 분들은 요청해 주세요. 예, 그러면 오늘 분갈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건 콩분에다가 이건 핑크프리티예요. 핑크프리티가 목대가 이렇게 떨어져 갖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얘를 여기다 심어주고, 어, 근데 라울이 여기로 가버렸다. 야, 어머야.
왜?
응? 하나가 여기로 빠져. 어, 여기 하나, 하나에는 라울을 <laughs> 심어줄 거예요. 예, 여기 한, 어, 이런 라울 짤, 어, 목대인데 이게 꺾어졌었거든, 얘도요. 그래가지고 한 세 개, 네 개 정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어, 제가 그 여름에도 얘들도 힘들까 봐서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고 그냥 시원하게 하나만, 예, 심어줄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적기성 먼저 여기 실크 백토에다 심어 볼게요. 깔만 깔아주고요. 아, 깔만 깔아졌네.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백자 토기하고도 백자 자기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요. 백자 자기에는 뭐든지 다 색이 맞으니까요. 예, 이렇게 색깔이 이거하고 이렇게 오묘하게 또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면 또 노란색 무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 오묘한 조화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색이 너무 이쁘죠? 음, 나, 저는 이런 색 처음 봤어요, 진짜로. 네, 그리고 얘는 화분이 참 이쁜데, 어, <laughs> 지금 주인을 잘 못 만나고 있어요. 얘를, 어, 좀 가지가 처진 이렇게, 이렇게 수형 있는 아이를 심어주고 싶은데 저한테는 그런 묵은 가지가 없어서 계속 뭘 심어줄까 하고 하다가 주인이 마땅히 백봉이 나타났어요. <laughs> 백봉이 나타났는데 잠깐만요. 이 백봉이 천덕꾸리가 됐어요. 이 백봉이 원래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더 크게 자라잖아요. 잎, 잎이 열큰이로 자라는데 저한테 제가 저도 이걸 이뻐가지고 심었었는데, 어, 화분을 그때 뭔 화분에다 심었는데 그 화분을 양반을 하고 맨몸으로 얘가 맨몸으로 이렇게 한 달이 넘도록 나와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빈 포트에 그냥 해가지고 저 화분 다이에 같이 있다가 뭐 아침 비도 잠깐 맞을 때도 있고, 어, 물은 내 안 줬는데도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있네요, 오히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까 하는데 글쎄요, 얘 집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해요? 집을 찾아줘야지 이렇게. 네. 아, 한 번 더 백봉집을 조금 더 기다려 볼까요? 그럼 이거 놔둬보고. 여기에는 수형이 좀 있는 애를 심어줬으면 좋, 좋을 텐데 좀 놔둬보고요.
재밌는데 아주.
그냥 일단
자,
오, 진짜?
어, 피리, 프리티.
프랑스 좋은 거야.
음, 아, 저 취합니다. 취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거 커트 안 하고 그냥 다 영상 올릴게요.
그래?
<laughs> 여기다가 프리티, 프리티 이제 깔만 깔아줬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 다음에 바크, 바크 조금만, 네, 바크 이렇게 해서 라울 하나 심어. 이거 여기 이런 목대에 있는 이 정도 크기를요, 한 네 개, 다섯 개 같이 넣어줘도 이뻐요. 그 정도 들어갈 양이거든요, 이게요. 예, 괜찮고요. 아, 그 다음에 우리 백봉을 어떻게 하나. 안 되겠다, <laughs> 이 팀. 아니, 아니, 아니.
팀 안 돼?
이 팀에다가 그냥 <laughs> 백봉 지금까지 천도꾸리기 신수 받았으니까 안 되겠어요. 마음이 아파서. 어, 그렇잖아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렇잖아요. 실방에서도. 어, 백봉은 나름대로 시련 기간이었는데, 왜냐면은 맨몸으로 이 한여름 떼약볕 때 맨몸으로 이렇게, 예, 이 뿌리가 거의 다 말라가잖아요. 얘는 그나마 이, 이, 이 컵에 물이 조금 있어서 그냥 물에 좀 담그다시피 <laughs> 물꽂이 하다시피 했는데 얘들은 맨몸으로 자랐어요. 한 달, 한 달에는 뭐야, 한 달 여름 태양빛에. 그랬으니까 사람이 시련이 있으면 또 기쁨이 있어야 되고 해결되는 그런 <laughs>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최고 아껴놨던 이 트임 멋스러운 이 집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에이, 생각해보니 제가 너무한 것 같아요. 아무리 아, 이거는 주인이 누가 따로 나타날라나 그러고 이제 아니면 또 제가 또 좀 더, 더 농장에 가서 예쁜 아이 있으면 여기다 심어주려고 아껴놨거든 제가요. 그래서 S자 다리에다가 이것도 매력 있어요. 매력둥이에요. 매력둥이. 여기에다가 그냥 백봉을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바크, 바크 많이 넣어주고요.
두들겨 줄 때는 몸까지 같이 잡고 두들겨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이 밑에 있어요. 잠깐만요. 좀 치우고. 그 다음에 얘가 백운무 아니 아니 호접무금 신품종인가 봐요. 근데 진짜 올금은 안 좋다 그러더니 호접무금이 잎이 굉장히 넓고 이 정도로 이렇게 하얗거나 핑크색이 안 나와요. 근데 이거는 진짜 색이 이쁘게 나오는데 항상 나오는 잎이 가위가 이렇게 타요. 햇빛이 아니라도 그늘에 있는데 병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반 그늘에 놔뒀다가 또 이파리를 떼내고 떼내고 그런데 이렇게 키만 모정하게 크면서 햇빛에 나오면 또 타, 이렇게 더 타니까, 예, 무슨 백, 무슨 병처럼, 예, 햇빛에 나오면 더 타니까 이렇게 지금 반 그늘 놔두니까 키만 이렇게 크는데 가는 댕댕이 하고 곧 끊어질 것처럼. 근데 얘도 지금까지 포트에서 안 옮겨줬어요. 겁이 나서. 그런데 그냥 이 꼬마 미니 이 화분에다가 심어줄게요. 아, 이렇게 깔만 깔았고요. 그다음에 바카가 또 없네. 왕마새 깔아. 깔망에다가 왕마새를 넣어줄래.
이거보다 더 가느라.
네, 이렇게 해서 얘도 됐고요. 마무리해가지고 다 같이 열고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다섯 아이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아, 얘는 백봉, 백봉이 오랜 시련을 겪었어요. <laughs> 예, 그냥 맨몸으로 흙도 없이 뭐, 뭐 어디 싸, 종이에 싸주지도 않고 맨몸으로 그냥 풀분에다가 제가 해놓은 게 방치해 놓고 한 달이 넘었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꿋꿋이 잘 자라줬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최고 좋은 옷을 입혀줬습니다. <laughs> 얘도 트임한 화분에다가 이 S자 매력둥이 다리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다음 잘 클 거예요. 이제 어려운 기간 다 끝났고 좋은 집에 좋은 흙으로 해줬으니까요. 아마 잘 클 겁니다. 얘 소식 간간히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음, 적기성인데요. 글쎄 적기성도 종류가 다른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색이 적기성 중에서도 유난히 달라요. 이거는 지금 좀 신비스러운 색이 이렇게 오색 찬란한데요. 네, 가까이에 또 밝은 데 보여드릴게요. 얘가 그 찍는 각도에 따라, 따라 다 빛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실내에 창가 공, 여기 제 작업장 안에서 찍다 보니까 색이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저, 제가 처음에 얘 데리고 올 때 그 공방 다녀온 길목에서 <coughs> 죄송합니다. 그 녹색 어, 그 나뭇잎 나무들을 배경으로 해서 찍어 놓으니까 더 이쁘고 보이던데 여기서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예, 실크 백자 자기에다가 예, 그림은 제가 그렸어요. <laughs> 처음 연습하는 그림이었는데 이렇게, 어, 이렇게 나왔고요. 거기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유약을 발라서 이렇게 구워 재벌구이 천이백오십 도에 재벌 소성시킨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콩분들이에요. 콩분들 얘들도 유약을 발랐어요. 예, 얘들은 이제 그 전기 물레에서 뺀 애들이에요. 수작업으로 얘들도 한 건데요. 어, 그냥, 어, 일 차로, 어, 구워 나온 애들이에요. 전기 물레를 돌려서 일 차로 구워 나온 애들을 저희가 이제 공방에서 이렇게 유약을 발라서 입혔습니다. 어, 이중, 음, 얘들도 이중 시를 했고요. 어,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위아래 색이 달라요. 그리고 모양도 조금씩 차이가 나고요. 얘는 조금 아구리가 이렇게 배가 좀 더 나오고 얘도 약간 좀 날씬하고, 그래서 크기를 보자면 얘의 한 오분의 일 정도 되려나? 얘 써보신 분들 아시죠? 왜 받아보신 분들 이벤트에서 또 아니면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어, 얘 크기 가늠이 가시잖아요. 일반 그냥 일반 소형 화분이라 생각하면 돼. 얘는 딱 하나 심을 수 있는 애. 얘는 지금 적기성은 한 네 두 정도 되는데요. 어, 얘 백봉 얘도 이런 정도도 네 두 정도 들어가요. 여기도요. 어, 여기도 물론, 어, 라울 이런 목대 한 다섯 개, 여섯 개 같이 넣으면 좋은데 일부러 꺾어 놓을 필요는 없어서 이게 어쩌다 꺾어진 애예요. 꽂아놨더니 뿌리가 잘 내려서 얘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핑크프리티, 얘도 목대가 꺾어졌어요. 그래서 하나 따로 넣어놨다가, 어, 여기 지금 콩분에다 이렇게 딱 해주니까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잎꽂이, 어, 핑크 프리티처럼 저는 이 잎꽂이가 잘 되는데 없어요. 그냥 잎이 떨어졌다 하면 어디, 어디 떨어져 있든지 그냥 뭐 그냥 잎, 잎은 잘 이렇게 싹은 잘 나니까요. 예, 지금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핑크프리티. 제일 잎꽂이가 제가 해본 중에 안 되는 애가 저기 저 환엽송록인데 걔들이 시기적으로 안 맞아서 그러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삼월 달부터 꽂아놓은 게 아직도 조금 얼굴 내밀다 말고 지금 저러고 있어요. 마르지도 않고 그대로. 그래서 제가 맨날 고집불통이다 그래요. <laughs> 아이고, 고집불통 고집불통. <laughs> 예, 그리고 얘는 호접무금, 아니 백, 어, 호접무금. 호접무금 신품종인가 봐요. 올금이에요. 올금. 올금이 안 좋다 그러더니, 그물 하려면 올금이 안 좋다 그러더니 얘가 이렇게 가느댕댕 하고 잘못하고 목이 툭 끊어질 것처럼 이래, 이래요. 그래 이제 지금 이제 분을 풀분을 내 있다가 이제 그냥 겁이 나서 분갈이를 안 해줬다가, 아, 그냥 아무래도 풀분보다는 좀 적지만 콩분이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얘가 너무 이게 가느댕댕 해갖고 이러고 있는데, 어, 좋은 분에는 솔직히 <laughs> 안 내주고 싶어요, 자리를. <laughs> 예, 예, 지가 이제 적응하면 하는 거고 하고, 어, 그냥 몇 개 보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분갈이 해봤고요. 어, 제가 오늘 지금 화요일, 어, 바로 이걸 업로드 시킬 건데요. 어, 어, 목요일 저녁 여덟 시쯤 실시간 하려고 해요. 어, 일요일 저녁에 했더니, 어, 어, 업무들이 너무 바쁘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오셨어요. 백, 백오십 명 정도까지 들어오셨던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바빠서 많이 못 오시고, 또, 어, 드라마 <laughs> 보신 분들도 계신다 그러고 그러는데, 목요일 저녁쯤 할 예정으로 저녁 여덟 시 실방할 예정이고요. 실시간 때 또 한 번 선정해서, 어, 제가 만들고 있는 화분, 예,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예, 실시간 깜짝 이벤트 있습니다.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실시간 하게 되면 그 시간에요. 예, 많은 참여 바라고요. 어, 제가 자꾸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 나눔빵 오셔서, 예, 많이 참여하셔서 서로 소통하시고, 또 영상에 올리기 힘들었던 부분들 사진으로, 어, 자, 내 솜씨 자랑도 하고, 어, 어, 다육이 키우고 있는 애들 자랑도 하시고, 또 나눔도 하시고 교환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재밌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상단 고정 댓글에, 예, 그렇게, 어, 정보 남겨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